Today we're joined by the trot singer 배아현님 here in the studio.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트로트 가수 배아현 인사드립니다.
와,
반갑습니다. 우와. <laughs>
너무 밝고 에너지가 넘쳐, 넘치셔가지고, 네, 어, 오늘 지친 하루 끝에 좀 에너지를 저한테 주는 기분이어가지고 너무 감사드려요.
정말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정말요? 저도 예쁘신 우리 티아님과 함께, 함께 하게 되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laughs> 아, 아닙니다.
<laughs>
어, she's so sweet and I love her energy. 하, 간단하게 이제 저희 스쿠프님들에게 어, 소개하고 싶은 게 있을까요?
아, 네. 더 스쿱 우리 어, 청취자 여러분들. 어, 저는요, 어, 에스비에스 트롯신이 떴다라는 경연 프로그램에서 어, 많이 얼굴을 비췄던 가수입니다. 어, 지금 신곡으로도 활동 중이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Ah, yes. So 배아현님 appeared on the T V show 트롯신이떳다 and is currently uh, working on her newly released song. Mm, we're going to hear that in just a bit as well. 아, 아현님, 어, 말 나온 김에 보니까 어, 티비에 처음 비춘 게 이제 이천십삼 년도, 와, 오래됐는데 그 히든싱어 프로더라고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때 고등학생이셨죠?
네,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제가 수학여행을 포기하고 나갔던 방송이거든요.
어머. <gasps> Wow.
네.
So the first time that Ahyeon came out on T V was in two thousand thirteen, the Hidden Singer program. She was in high school and she gave up on a school field trip to come out on the show. 그렇게 보면은 정말 너무 노래에 대한 이 열정이 정말 가득하실 것 같은데 혹시 어, 어릴 때부터 가수의 꿈을 키우신 거예요?
네.
언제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제가 어, 기억은 정확히 안 나는데요. 초등학교 때부터 왜 때문인지 어, 너의 장래 희망을 그려와라 하면은 항상 마이크를 들고 노래하는 모습을 그려갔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오.
그래서 초등학교 어렸을 때부터 가수의 꿈을 키워왔었던 것 같습니다.
Oh, wow. So she said that from elementary school, whenever people asked, "What's your dream?" or uh, draw a picture of what you want to do in the future, she would draw a picture of herself holding a mic. So she didn't really know why, but she just always wanted to become a singer. 오, 일찍부터 이제 하고 싶은 거를 찾아가지고 너무 다행이네요.
네. 아, 일찍부터 그래도 꿈이 있어서 네, 많이 꿈을 키워오면서 지금 가수로 이렇게 활동하게 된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그쵸. Oh, because she had a dream since she was young and she's luckily now able to pursue her dream. Oh, that's such amazing. That's so amazing.
I heard that you also were a big fan of the very famous trot singer 주현미. 아, 보니까 대스타, 트로트의 대스타 주현미님.
네. 그쵸. 여왕님이시죠. 네.
그쵸. 음악을 듣고 자라셨고 존경한다고 들었는데 보니까 연관 검색어도 같이 뜨더라고요.
네. 네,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히든싱어 프로그램의 첫 선생님을 뵙게 되었었어요.
아.
네, 근데 어렸을 때부터 트롯 공부를 또 시작을 하면서 어, 여러 선생님을 찾아보다가 와, 주현미 선생님은 굉장히 목소리도 독특하시고 기교가 굉장히 화려하시면서 노래가 정말 쏙쏙 귀에 들려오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때부터 나는 주현미 선생님처럼 돼야 되겠구나 하는 그런 꿈을 키워왔던 것 같습니다.
오. 와우, 너무 좋아요. 정말 이렇게 존경하는 인물이 있으면은 참 좋으면서도 갈 길을 약간 어, 보여주는 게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Wow. So Ahyeon said that she really loved 주현미's voice because it's so unique and her singing, the technique was so good and it just got her attention. It hit her. So since then, she wanted to become a trot singer just like 주현미. 와우. 궁금한 게 너무 많습니다.
네.
어, 보니까 의령의 딸로 불리시더라고요.
아, 네, 맞습니다. 제가 어, 경남 의령에서 개최하는 이호섭 가요제 대상을 받게 되었거든요.
음. 와우.
네, 제일 회 때 대상을 받게 되면서 어, 의령, 어, 의령에서 개최하는 가요제가 어, 수상을 하게 되면 가수로 데뷔를 할 수 있게끔 도와주시는 그런 프로그램이었었어요.
음. 오. 와우.
그러면서 제가 이천십오 년도에 딱 음반을 따끈따끈하게 받게 되면서 데뷔를 하게 되었던 그런 어, 뜻깊은 그런 가요제입니다.
음. 오. Wow. So in two thousand fifteen, she attended a she attended a song festival called the 이호섭 Song Festival and she won the grand prize. And this festival, the way it works is after you win the prize, it supports you to release a album. So luckily, right in two thousand fifteen, she released her first album right after this. 오, 와우.
네.
너무너무 어 뜻깊으면서도 정말 전과 후가 확 바뀌는 그쵸.
<laughs> 그쵸.
이제 그 이후로 가수 데뷔를 하셨으니까.
네, 맞습니다. 제가 딱 고삼 졸업하고 나서 이제 딱 스무 살이 됐을 때 딱 데뷔를 하게 된 경우여서 굉장히 잊지 못할 그런 가요제입니다.
<gasps> 음. That's amazing. So this was right after she graduated high school. And so right at the age of twenty, she got to debut as a singer. 아, 정말 너무 꽃길 걸으시는 좋은 쪽으로 그쵸.
네, 좋은 길로 오게 돼서 정말 예.
이제 쭉쭉 아, 너무 좋습니다. 앞으로도 쭉 좋은 길로 가실 겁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근데 제가 요즘 트로트가 워낙 인기도 많고 하다 보니까 어, 저희 엄마도 엄청 좋아하거든요.
<laughs> 네. 정말요?
근데 보면은 트로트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일단 뭐 감정적인 면도 그렇고 어, 정말 우아하게 부르면서도 감정도 시- 실려야 되고 아, 이거를 불렀을 때 어, 노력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아. 그렇죠. 네네. 네.
곡 이해나.
아 네. 제가 아무래도 나이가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트롯을 시작을 하다 보니까요. 굉장히 모르는 단어들이 굉장히 많았었어요. 그리고 제가 어 살지 못했던 시대에 나왔던 노래들이다 보니까 그 가사말들을 사실 다 이해를 하지 못하고 노래를 했, 했었는데요.
음. <gasps>
지금은 어 제가 그 시대를 살지 못했기 때문에 어 인터넷에 검색을 해서 그 시대에 얽혔던 사연이나 뭐 그런 어 모르는 단어들은 인터넷에 검색을 하거나 제가 또 스승님이 계세요.
아. 와. 네.
이호섭 선생님께 노래를 또 배우거든요.
아. 와우.
그래서 선생님께도 좀 여쭤보고 그러면서 아, 내가 그 노래의 주인공을 주인공이 돼보자 해서 집중을 해서 노래를 하다 보면 그나마 그래도 조금 어 뭐라 해야 되지?
음. 음.
감정이 조금 묻어나오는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아직은 저도 어리다 보니까 모든 감정을 다 소화해내지는 못해요.
음. 아, 그쵸.
네, 이해를 잘 못하는 부분도 많지만 열심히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Oh, wow. That's so amazing. 정말 너무 놀라운데요. So, from a younger age, when she started singing trot music, she didn't really know all of the words or the lyrics. And because all of the lyrics are written a long time ago, there's uh, words that we don't use these <laughs> days, so it's hard to understand that. But when this happened, she looks it up on the internet and she also asks her mentor, 이호섭 작곡, 작곡가님. And she asked him about the lyrics and the words. And she's still young, so it's hard for her to fully understand the meaning, but she's working her best to do it so well. 어, 그래도 너무 잘하고 계세요.
네.
정말 감정이 풍부하게 나오시더라고요.
아, 정말요?
아, 정말 대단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트로트는 어, 다시 태어나도 못할 것 같거든요. <laughs> 아, 근데 이제 아까도 말했다시피 트로트가 요즘 워낙 인기가 많다 보니까 좋아하는 연령층도 정말 다양할 것 같거든요.
<laughs> 네. 네, 네. 아, 네. 제가 어 이제 그 트롯신이 떴다라는 프로그램 이후에 어 팬분들이 생기셨어요.
음. 아.
팬클럽 이름이 아트인데요.
<gasps>
아현 하트를 줄여서 아트, 목소리로 예술을 한다 해서 팬클럽이 생기셨는데 저는 전통 트롯을 하다 보니까 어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연령층이 뭐 십 대에서 이십 대까지 뭐 다양하지는 않아요.
아.
그래서 굉장히 한 오십 대, 육십 대 어 굉장히 어르신분들께서 조금 팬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음. 아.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laughs>
근데 그것도 좋은 거예요. 정말 원래 전통 트롯이 그만큼 어려운 것 또 있고 그걸 잘 해내시면은 쭉 오랫동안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거니까.
네, 어렵죠. 네. 아, 감사합니다.
그쵸? <laughs> So after the T V show she came out in, she got a fan club, and the fan club name is 아트, which means so 아 현의 아 and out of heart, the end part of heart, so it's art.
그렇습니다. <laughs>
Oh, that's so cute. 정말 너무 귀여운데요.
<laughs> 귀엽죠? <laughs>
A lot of her fans are mostly in their fifties and sixties because she does traditional trot, which is understandable, but it's also going to be such a good thing for her in the long run. Wow.